자수성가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빌 게이츠가 내가 읽은 최고의 책 중 한 권이라고 소개한 책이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이 책을 읽고 난 후 명상을 시작했고 비로소 내면의 나를 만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책은 바로 앤디 퍼디컴의 당신의 삶에 명상이 필요할 때입니다. 파란 눈의 스님 앤디 퍼디컴은 갑작스러운 불행이 찾아오기 전까지는 평범한 대학생이었습니다. 그러다 짧은 기간에 부모의 이혼, 여동생의 교통사고 사망, 수술을 받던 여자친구의 죽음에 이어 친한 친구들이 제한 속도를 초과해 질주해오던 차에 치여 집단으로 사망하게 되는 끔찍한 일들을 연달아 겪으며 극도의 충격과 절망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는 쏟아져 나오는 두려움과 슬픔을 억누를 길이 없어 무작정 아시아로 떠났고 절에 들어가 명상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기쁜 것이든 슬픈 것이든 찾아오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감정에 저항하거나 휩쓸리지 않는 태도를 배우게 됩니다. 우선 우리가 마음 챙김 명상을 해야 하는 이유는 크게 다음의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명상은 불안, 우울, 중독, 강박, 분노 등의 각종 정신장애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명상은 만능 스트레스 해소법이자 마음을 위한 아스피린입니다. 셋째, 명상은 자신의 직업에서 탁월한 집중력을 발휘하게 도와줍니다. 넷째, 명상은 숙면에 도움이 되며 인간관계를 개선합니다. 명상은 결과적으로 삶의 모든 분야를 좋아지게 합니다. 마음 챙김 명상이 왜 필요한지 알았다면 이제 명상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두 가지 기초적인 연습을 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아무것도 하지 않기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난 뒤 여러분들도 지금 앉아있는 곳에서 움직이지 말고 편안한 자세를 취한 뒤 가만히 눈을 감고 일 분이나 이 분 그냥 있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저런 생각이 떠올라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일, 이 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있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느껴보는 것입니다. 하고 나면 마음이 무척 느긋해질 것입니다. 이 연습을 하는 동안 다른 무언가를 해야 할 필요를 느꼈을 수 있습니다. 또는 어떤 것에 집중하려는 충동이 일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무언가를 하려는 습관, 충동이 있다는 것을 알아낸 것도 나름 소득입니다. 만약 이 연습을 계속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면 시간을 더 늘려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한 곳에 집중하기입니다. 이번엔 눈을 뜨고 실내에 있는 특정한 물건이나 벽의 한 지점을 응시하는 훈련입니다. 시간은 이 분입니다. 생각이 끼어들거나 소리 등으로 주의가 흐트러지면 다시 주의를 되돌리려 노력하면서 조용히 집중합니다. 해보고 나면 한 곳을 응시하며 집중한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대부분 사람은 한 대상에 일 분 이상 집중하는 것을 매우 어려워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연습을 통해 이 분 동안 대상에 온전히 집중했다면 큰 성취입니다.
이제 명상의 기본적인 핵심 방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명상은 생각을 통제하거나 없애려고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을 통제하려 할수록 생각이 더 일어나고 넘쳐나게 됩니다. 따라서 자기 마음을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지켜봅니다. 그러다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떠오르면 그것을 알아차리고 알아차린 것을 좋다 나쁘다 등으로 판단하거나 분석하지 않고 또한 그것에 저항하거나 휩쓸리지도 말고 그냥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쓸데없는 생각이 확 줄어들면서 마음이 안정되고 평안해지면서 진정한 내면의 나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쉬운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주 혼잡한 도로 옆에 서 있는 상상을 해보는 것입니다. 맨 먼저 도로나 질주하는 차가 보일 것이고 거리를 지나가는 사람들도 보일 것입니다. 때로는 자동차 소리에 더 관심이 갈 수도 있습니다. 지나가는 자동차는 우리 마음속에 떠오른 생각이고 소란스러운 경적 소리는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감정이라고 가정해봅시다. 떠오르는 수많은 생각과 걱정과 불안이라는 감정들은 명상으로 인해 새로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명상을 통해 비로소 우리가 알아차린 것입니다. 명상은 이렇게 마음에 밝은 빛을 비추어 우리의 마음을 보다 명확하게 볼 수 있게 해줍니다. 마음속에서 빛이 켜진 후에 알게 된 진실이 기분 나쁜 것일 수 있습니다. 겁에 질리는 사람도 있고 오히려 상황이 악화된 것처럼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억지로 생각을 멈추려 하고 회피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생각을 억지로 통제하거나 없애려고 시도를 해선 절대 안 됩니다. 그럴수록 그 생각은 심리 반동 작용으로 당신에게 더 달라붙게 됩니다. 그 대신 우리가 앉아있던 곳에 잠시 그대로 있으면서 질주하는 차들을 그저 지켜보기만 한다면 어떨까요? 요점은 제자리에 그대로 앉아 오가는 차를 그저 지켜보고 흘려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명상의 본질입니다. 하늘에 온갖 먹구름이 잔뜩 끼어 암울해 보여도 흘러가는 구름을 억지로 잡으려 애쓰지 말고 단지 지켜보고 있으면 결국 맑고 푸르며 고요한 하늘이 모습을 보이는 법입니다. 삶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 편안하고 평화로울 수 있다는 것이 어떤 느낌일지 시간을 내어 직접 실천해 봅시다. 책 당신의 삶에 명상이 필요할 때에서 명상이란 마음을 통제하려고 애쓰지 않고 한 걸음 물러나 수동적으로 주의 집중하는 법을 익히면서 그와 동시에 마음을 자연스러운 알아차림 상태에 두는 과정이라 정의합니다. 생각과 감정이란 저절로 찾아오며 아무리 애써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며 말이죠. 명상 중에 불쾌한 느낌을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소란한 마음에서 오는 것이든 경직된 몸에서 나오는 것이든 언짢은 감정에서 생기는 것이든 이런 느낌들을 소중한 사람들이 지닌 불쾌한 느낌이라고 상상해 봅시다. 그리고 자신은 자비로움으로 명상을 하며 그 불쾌한 느낌을 대신 경험하여 소중한 사람들은 그런 느낌을 가질 필요가 없는 것이라고 상상해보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음을 다스리는 현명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또한 유쾌한 느낌에 매달리려고 애를 쓰면 긴장감만 고조됩니다.
그 느낌을 나눠주고 다른 이들과 공유한다고 상상하면 긴장이 풀리고 비판적인 태도도 사그라지죠. 마찬가지로 불편한 느낌이 들면 우리는 언제나 그것을 없애려고 노력하는데 그러한 노력 또한 긴장감을 불러옵니다. 따라서 평소와 정반대로 없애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받아들이면 긴장도 생기지 않습니다. 이것은 반심리학의 정교한 버전이기도 합니다. 명상은 마음을 이타적으로 되도록 유도합니다. 이런 방식의 접근은 마음의 모든 측면을 기꺼이 이해하려는 태도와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전에는 보지 못했던 자신의 일부를 알게 될 것이고 명상도 더욱더 즐거워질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명상이 필요할 때는 소란스러운 시간에서 벗어나 나 자신을 들여다보고 진지하게 인생의 결정을 내리는데 명상이 큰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평소 명상의 필요성을 알고 있던 분들이라면 이 책에서 해결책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명상과 인생에 도움이 되는 제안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감사하라. 우리 삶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 인생에 감사할 일만 가득하게 됩니다. 이. 친절하라. 타인에게 친절을 베풀면 행복해지며 평화로운 마음을 가져다 줍니다. 삼. 수용하라. 삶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내려놓는다면 어떤 생각과 감정이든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 명상이 필요할 때는 영미권 명상 분야 최고 권위자로 인정받는 앤디 퍼디컴의 저서입니다. 그는 인생의 모든 해답이 나 자신의 내면에 있다는 걸 아는 이들, 즉 명상법을 배우려는 이들을 위해 이 책을 집필했습니다. 이 책은 열 가지 명상법을 소개하는데 저자 특유의 재치와 웃음을 일으키는 스토리 전개로 쉽고 재미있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 삶이 혼란스럽고 갈 길을 잃었다고 생각된다면 명상을 통해 나 자신을 들여다보고 진지하게 인생의 결정을 내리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